이머전시 우천 시 민상이네 집.
플랜 B를 작동할게요. 주제는 바로 한끼 해줍쇼 지인편입니다.
자, 진짜 조건이.
어렵다 진짜.
연예인 댓글 달아주세요. 저희 커뮤니티란에 있습니다. 본인이 식사까지 대접, 이게 거지지 이게 됩니까 이게? 형님 어디 가야 돼요?
야세찬 씨 어떻게 된 겁니까?
공주가 잘못 전화했어. 승환이야. 아니 뭐냐고 이게 왜 힘들게 나를.
새로 이사한 집에 약간 집들이 가는 느낌도 있네.
네.
아, 형이 뭐 이런 걸 했냐.
먹는 거 보니까 또 아니 뭐 해주고 싶은 계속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그래요?
여기 홍보를 하고 싶으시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여기 웬만한 연예인 나오면 다 얇아 보이고 이뻐 보이거든요.
야, 봤어? 커뮤니티 봤어? 지금 세븐틴 올라왔어, 세븐틴. 봐봐봐.
야! 19분 전에 올랐어!
승관아.
안녕하세요.
진짜 본인이 올린 거예요?
네, 지금 올렸어요.
아, 진짜로?
어? 잠깐만요.
네.
김래원, 공효진, 강기영 씨가 식사하고 싶다네요.
아, 뭐라고?
와, 대박!
만져도 별 차이 없어. 근데 왜 그래? 나봐, 나봐, 정신 차려. 야, 원래 우리 스타일대로 해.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갑작스럽게 이렇게 보는 게 참 신기하다.
너무 반갑습니다.
실시간으로 즉석에서 하는 경우는 최초죠, 최초가 아닌가.
혹시 오늘 하루 만나서 한 몇 끼를 진짜?
또 먹으러 가요. 세븐의 세븐틴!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세븐틴 팬클럽 해봐. 승관이 잘 먹어요. 뭐 우리 애들 잘 먹어요.
한 입만! 한 입만!
와.